안녕하세요. 유성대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계인의 장건강은 아, 장박사가 <laughs> 지킨다. 네, 우리 어, 장건강식품 장박사의 이건형 대표님이시고요. 아, 오늘 여기 센터를 오늘 개소식을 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또 옆에 계신 분, 어, 저희 채널에서 많이 네, 뵀을 겁니다. 아, 우리 전혜숙 대표님이신데요. 아, 오비에프와 함께 이제 잘 성장하셨고, 네, 지금도 아주 너무 잘하고 계신데, 자, 오늘 두 분 함께 했습니다. 오늘 주제는 네, 이 엘라이프 경성제약으로 이름이 바뀐 건가요?
경성제약.
네, 의약품으로.
음, 아, 의약품으로. 자, 그러면 이제 이 센터까지 오늘 이제 오픈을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제품을 취급하시고 또 얼마나 좋은 건지 <laughs> 맨날 장박사 장박사 하는데, <laughs> 자, 아, 오늘은 전혜숙 대표님이 한번 이 장박사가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뭐 좋다 좋다 하는지 <laughs> 네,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경성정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전혜숙입니다. 저희 장박사는 장박사거든요. 어, 오십오 가지로 만들어졌는데 주원료가 차전자피예요.
음,
차전자피고 열한 가지 통곡물. 통곡물은 검은콩, 율무, 수수, 팥, 녹두 등등 통곡물과 마흔네 가지 약초로 만들어졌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장박사면은 똥만 잘 넣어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음,
섬유소, 식이섬유예요. 우리 영양제의 육 대 영양소에 들어가는 식이섬유예요. 식이섬유가 부족하면은 만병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데 저희 장박사가 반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소장을 청소해줘요. 수세미 역할을 해주는데 점성력, 팽창력으로 청소를 해주는데 그 말끔해져요. 소장 길이가 약 칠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대장의 길이는 일 점 오 미터인데 소장의 길이를 청소해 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이 장박사, 전 세계적으로 장박사밖에 없습니다.
그냥 뭐 외우셨어?
그래서 장박사가 <laughs> 아, 그래서 요게 한 포가 십 그램이에요.
이렇게 뭐 청산 유수양 말이야. <laughs> 아, 음,
십 그램인데 육 그램은 식이섬유, 사 그램은 영양소인데 그냥 똥만 잘 넣어가 아니라 우리 인체 내에는 미생물들이 약 이 킬로그램가 살고 있다고 해요.
음,
그런데 미생물들이 먹잇감이 없으면 만병의 원인이 비만, 고지혈증, 당뇨, 혈압, 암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 식이섬유, 어, 장박사를 드시게 되면 미생물들의 먹이가 돼서 장내에서 약 천여 종의 영양 성분이 만들어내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유익균을 많이 생성해주고 면역세포를 건강하게 해주죠. 장내에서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면역세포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면역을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장이 우선 건강해야 됩니다. 모든 병은 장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뇨, 혈압, 암 등등도 혈액도 맑아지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면역 면역 하는데 장건강, 장박사 아주 좋고, 그리고 인체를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균형 있게 건강해줘요. 살찐 사람들은 살을 빼주고, 왜냐하면 독소와 염증을 배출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소장에서 영양 흡수가 안 돼서 마른 체형들은 살을 찌게 해주고, 왜냐하면 영양 흡수가 소장에서 해서 간으로 보내주고 하기 때문에 우리 건강하게 만들어 놓은 장박사 강추합니다. 예, 그래서 <laughs> 너무 길었나요?
잠깐 좀 쉬셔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아니요.
<laughs>
어, 한마디로 이 장박살 먹으면, 어, 속이 비워지고, 그죠?
네.
그래서, 음, 뭐 좋다. <laughs> 뭐, 모든 건강은 장에서 시작된다.
네.
이렇게 두 마디만 하시면 됐을 것 같은데 굉장히 길게 해주셨어요.
네. <laughs> 아.
<laughs> 아, <clears throat> 네, 농담이었고요. 어, 이렇게 하고 내 제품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있다는 거고, 그렇죠? 네, 우리 전혜수 대표님이 이제 그 굉장히, 어, 장건강식품을 아주 열심히 또 오비에프에서 활동해 주셨는데, 또 이건형 대표님이 지금 또 하고 계세요.
네.
네.
음, 우리 이건형 대표님은 이 장건강 장박사를 하시게 된 어떤 뭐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이유 저는 네.
음.
아, 안녕하세요. 이건영입니다. <laughs> 저 소개를 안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장박사를 선택한 거는 일단은 우리 전혜 사장님이 소개해 주신 거고요.
음. 음.
그 당시 제가 <laughs> 아, 원래 장박사를 시작했는데 다리 위인정으로 하다가 음, 자- 장박사가 더 나을 것 같다고 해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사실은 그걸로 전향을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매- 실적도 올리고 지금은 이렇게 또 센터도 오픈해서 할 정도로 지금은 뭐요?
아, 제, 제가 하시라 그랬잖아. <laughs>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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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난번에 참 그 얘기 진짜 그 올리신 영상 보고, 어, 매출이 막 몇백만 원이 올랐다고.
예. 아, 지금
음.
어.
저기 그 사실은 나이 드신 분들이 변비가 좀 심한 분들이 많아요. 거의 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따님이 엄마가 하도 변을 못 보셔갖고 열흘에 한 번씩 보셨대요.
음. 음.
아, 근데 그 제 영상을 보시고 당진에 계신 분이 연락이 오셔서 제가 이제 달려가서 전해드리고 드시게 하고 그 다음 주에 갔는데 어머님이 하루에 한 번씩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이렇게 보셨나 봐요.
음. 음. 음.
그래 그 다음 주에 가니까 하루에 한 번씩 보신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원래 기도를 하시고 하시는 분인데 지금은 아주 사발에다 물 받아갖고 정성스럽게 장박사를 드신다고 합니다. 지금도. 근데 그분이 기도를 하실 때 주여 장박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그 기도를 하실 정도로 장박사라서 그게 삶의 질이 엄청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선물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음. 네.
<laughs>
일단 뭐 제가 그 선물을 좀 받았어요. <laughs> 네, 저도 제가 이제 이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거는, 어, 예, 먹어보니까 그냥 그 다음날 바로, 어, 그 소식이 오고, <laughs> 네, 하여간 엄청 났어요. 어, 물론 이제 저는, 음, 이 제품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제가 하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아, 그냥 좋은 걸 좋다고 말하는 게 이제 오비에프의 기본 정신이고요. 이제 그 리퍼럴이라 그러죠. 어, 입소문 마케팅이다.
네.
네.
네, 원래 이제, 어, 좋은 건 입소문이 나는 거고. 자, 그러면, 어, 이제 그 이제 경성제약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게 장박사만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네.
자, 그럼 경성제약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잠깐, 어,
네.
네.
어느 분이?
아,
<laughs>
경성제약은 약 삼십 년의 역사가 있어요.
음. 아,
저희 대표님께서 한의원 하실 때 무릎 아프거나 허리 아프면 엄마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어, 한의원 가서 침을 맞곤 했잖아요.
음,
근데 침을 놓다 보니까 무릎에다 침을 놓고 부항을 떠주고 사혈하면 시원하다고 하는데 이틀 있다 또 오고 또 오고 하더래, 아프다고.
음,
그래서 원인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하셨대요. 그랬더니 원인이 다 장이더라 해서 장을 연구하기 시작하셔서 지금 우리 경성제약이 삼십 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음,
삼십 년. 그래서 장 전문회사, 한 전문회사.
음,
아주 제품은 특별해요. 장 박사는 전 세계적으로 소장 청소 수세미 해주는 거는 우리 경성제약에만 있습니다.
음. 네, 아, <clears throat> 네, 뭐 반찬이니까 약은 아니겠죠.
의약품이 아니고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저희가 이게 좋은 건 이, 이 알갱이가 좀 커요.
아, 커요?
그래서 이 목 넘김이 좋아요.
어. 아, 네.
어떤 거는 알갱이가 좀 작은 이제 이런 제품도 있는데 그럼 오히려 막 걸려. 근데 이거는 소로록 잘 굴러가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약 먹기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쑥 다 넘어가더라고요.
네.
일부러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목 넘김이 진짜 좋아요.
네.
편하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물을 받아놓은 이유는 따로 있어요.
어. 네.
음, 요거를
그래서 일부러 약을 불리셨을 리는 없고.
이게 우리가 먹잖아요. 대개 보면 이게 지금 뭐를 이게 지금 안 떨어지거든요.
음.
이게 뭐냐면 소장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흡착력 서로 붙어갖고 그러니까 이게 소, 대, 소장을 지나가면서 이런 예, 붙어서
아, 네. 점착력이 엄청나네요. 음. 음. 다 붙여서 빠진다?
음.
빠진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게 안,
아, 얘네가 소장에 붙어서 안 빠질 수도 있잖아.
안 빠지진 않죠.
안
<laughs> 아, 네, 농담이고요.
이게 흡착력, 팽창력, 점성력으로 인해서 소장에 끼어있는 이물질들, 어, 글루텐 성분이라든가 소장에는 작은 융털들이 있는데 거기에 끼어있는 물질들을 다, 어, 흡착해서 정성으로 예, 다 끌-, 끌어내줘요.
음. 음. 음, 다 붙여서 빠져나온다. 음, 음,
소장에 있는, 어, 숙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 끌고 나오는 역할을 합니다.
음, 예, 이게 주
네,
근데
원료가 차전자피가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네, 차전자피. 네, 네, 네,
가, 가장 큰 근데 이게 변을 잘 보게 한다 해서 이게 결코 그냥 변비 제품은 아니라는 거.
음, 음, 네.
변비가 오지 않게 그런 장 환경을 복원시켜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된다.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차전자피는 이걸 나쁜 걸 끌고 나오는 애고, 나머지 저 오십 가지의 반찬 애들은 영향을 주는 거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어쨌든 한마디로 네, 장건강식품으로 아주 좋은 거다. 어, 이제 이런 말씀 같고요. 뭐 보니까, 어, 위엔정,
음.
위에
무슨 뭐 황제 면역단. 네, 음,
현재 면역단. 옛날에 임금님들이 드셨던 공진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에 신경성으로 스트레스로 위가 많이들 안 좋아지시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삽주뿌리라는 백출이 동의보감에서 옛날부터 저희들의 그 위를 다스려주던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확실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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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효과가 금방 나타나고 이렇게 보시면 가장 상비약으로도 이 약이라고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laughs>
예, 가정 상비 건강식품.
예.
그래서 위건강엔 위엔정, 네, 장건강엔 장박사. 그리고, 어, 황제 이건 면역력을 깨우는 거다. 이렇게 해서 면역단이고.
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평소 자랑하시던 게 있어요. 그 엘에힘?
엘에임.
그거랑 이 황제 면역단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엘에임은 잠 못 자는 사람들, 그리고 머리가 잘 빠지는 사람들, 갱년기 여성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음,
네, 면역력에도 좋고 항산화, 기억력, 어, 이런 것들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제 경성제약에서 만드는 어, 제품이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이렇게 말씀하시던 것 중에서, 어, 여기가 뭐 한약재료, 식품 재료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아까 뭐 종근당이나 무슨 이렇게 뭐 회사들을 좀 얘기하셨는데 그건 어떤 얘기인가요?
음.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희 회사 경성제약은 보령제약, 일양약품, 경남제약, 유명한 그 대기업의 제약회사에 납품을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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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납품을 많이 하세요. 이 공진단이거든요. 황제면역단이라고 하는데, 그런 데서 열 알 먹는 것보다 저희 거 하나를 드시는 게 훨씬 효능이 좋은 게 뭐냐면 원료가 달라요.
음, 음,
제가 엊그제도 어, 한의원에 잠깐 갔었는데 열 알에 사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이러더라고요. 열 알에.
음, 음,
근데 저희는 삼십이 알 들었어요. 삼십이 알에 십이만 원입니다.
음,
왜냐면 대표님께서 직접 연구, 개발, 제조, 생산까지 저희한테 직접 바로 공장에서 유통을 하시기 때문에 중간 유통 마진이 없기 때문에 싼 거예요.
음, 음. 아, 어쨌든, 음, 음, 네, 그렇군요.
회원가가 십이만 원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아, 우리 이건형 대표님이 우리 오비에프에서 이제 운영위원회에서 운영위원장을 또 맡고 계시고, 어, 좀 좋은 소식이 오늘 있어서 제가 특별히 <laughs> 어, 개소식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음, 앞으로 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참 열심히 아주 성실의 아이콘이시죠, 뭐, 그죠? 성실하게 달려오셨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 그 성실과 비전을 바탕으로, 네, 또 아마 큰 도약이 있지 않으실까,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도 꾸준히 계속 하시고, <laughs> 예, 그렇죠.
더 열심히 하라는 얘기로 채팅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셔야죠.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음, 뭐든지 방향만 제대로 됐다면, 뭐 성실하게 꾸준히만 한다면 성공 안 할 일이 있을까요?
성공할 수밖에 없죠.
<laughs>
성공 안 하면은 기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물론 중요한 건, 어, 제품이 좋아야 되고, 어, 사람이 또 확실해야 돼요. 그게, 어, 팩트인데 그게 빠지면 뭐 방향이 맞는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제대로 갈 수는 없는 건데, 어, 제가 생각하건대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 장 박사만큼은 바로 효과 온다. <laughs> 요건 확실한 거거든요. 어, 이건 뭐 제가 뭐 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그냥 리퍼럴 있는 그대로 경험한 것만 얘기 드리는 거고요. 음, 이 방송을 보신, 어, 우리 여러분들 혹시 나도 장건강 혹은 뭐 숙변 뭐, 뭐, 뭐 이런저런, 예, 그런, 어, 장건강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전화 주셔도 돼요.
설사. 네.
네, 공일공 이육삼일 칠일사육, 네, 이건형 대표님께 연락 주시면, 어, 아주, 네, 자세하게 또 친절하게 <laughs> 상담을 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요. 어, 이거 말씀 잘하면 한 일주일치 공짜로도 <laughs> 주시면
아, 예.
좋겠다. 예, 이거 공식적으로 말하면 안 되고. <laughs> 네, 하여간 최선을 다해 줄 겁니다. 어, 네, 요 채널 보고 전화 주셨다고 하면 아마 더 <laughs> 네, 잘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오늘 우리 전혜수 대표님과 이건형 대표님, 네, 이십일 년 멋지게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소장님께서 저희 센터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이 년엔 더욱더 어, 소장님의 어, 유튜브 더 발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 <laughs>
네, 덕담 기브앤테이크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